요새 이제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인맥 왕이었다고 할 수 있죠. 다이나믹 듀오나 도끼, 더블이, 에픽하이나 DJ 프리즈, 프라이머리, AOMG 친구들도 웬만해선 다 친한 것 같고.
아유, 오랜만이에요.
김희철 이런 분들도 어느 정도 인싸였던 것 같아요. 네. 좋게 좋게 다 만난 사이들이고 잘 연을 이어왔으니까 인맥왕 맞죠.
신사임당 그녀는 나의 조상님.
패리스 힐튼 쇼 같은 데를 이제 초청을 받아서 <laughs> 갔었어요. 사진 찍고.
BTS의 랩 선생님 얀키의 무대입니다. 하시면서 계속 이거 DNA로 네, 입고 오셨네요. 역시.
거의 8년 데뷔하기 전부터 데뷔하고 나서까지. 소꿉장난처럼 음악 막 얘기하고 막 그랬던 친구는 이제 슈가랑 호비랑 종국이. 종국이가 어렸을 때 흡수율이 좀 많이 빨라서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그리고 슈가랑 그 친구 앨범에도 같이 작업을 하고 서로. 지금도 자주 보고 아직도 음악 교류 많이 하고. 지금도 자주 보고 아직도 음악 교류 많이 하고. <laughs> 안 봤는데요.
형님, 형님.
아, 정민아.
네, 형님.
영화를 같이 하게 되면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됐고 글을 되게 잘 써서 잘했고 정말 천재예요. 그래서 잘 지내지?
그럼요. 아, 안 그래도 형 보고 싶어가지고 내가.
다른 게 아니라 엠넷에서 뭐 촬영을 해.
뭔데요? 무슨 촬영이에요?
<laughs> 아, 엠넷에서 무슨 힙합 경연 방송 같은 거 하거든.
아, 쇼미더머니 같은 거예요?
약간 조만간 공연하니까 보러 와.
무슨 공연 언제 보러 갈게요, 진짜.
알겠어.
네, 형 전화 주세요. 그거 꼭 보러 갈게요, 진짜로.
조심히 있다 와.
알겠습니다, 형님. 잘 마무리 잘하시고요.
왔어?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친구죠. 아이고, 오셨습니까?
네. 아유, 잘 보고 있어요.
아, 진짜? 하, 맞죠? 네.
Music Network, Mnet.